못 나와요. 이렇게 묘목 쿨마다 깔면 못 나와. 맞으면 또 설치.
겔주님님 프리시즌 탑 마오카이 했는데 협창 바이러스에 감염됐는지 KDA가 혐석인 줄 알았어. 그럼 혐석이 탑 마오카이 강의하러 서울 탑방가.
클리어 탑 마오카이 했다고요? 검색 한번 해볼까? 와, 토악질 나온다 진짜. 솔킬도 당했네 이거. 토악질 나와. 마따기쉑. 마따기쉑 오버큐 챌린저 8명인 게임 걸려서 개발렸구만. 0kill 8death. 이 시대, 지금 이 시대 최고의 챔피언 마오카이로. 어이씨, 한마디 해야겠다 이거는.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
혐석이 방송 보고 배웠네 키키.
마오카이 쪽이 팔린다. 쪽이 팔려. 모르면 배우던가 알려달라고 하던가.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 배우려는 자세가 중요한 거지. 알간? 마오카이 모르면 알려달라 하든가. 진짜. 이번만 마오카이로 든든하게 해본다. 아, 여진이 버프돼서 여진을 들어야 되나? 여진의 도란방패. 도란방패도 개 좋아졌으니까 정복자 흡혈이 존나 많아졌고. 근데 고정피해 없어서 버틸만 할 듯. 이거 마오카이 여기에 새로운 존 생겨가지고 더 좋아진 듯. <clears throat> 부시에 묘목 뿌리면 꼼짝 못할 듯 상대들. 어? 이렙이 왜 이렇게 빨리 되지? 마나 오링 났다. 아, 좆된 것 같은데? 밀치기? 여진 발동? 이 새끼 묘목 밟는다. 가자 리신. 이렙이야? 무슨. 너 왜 이렙이에요? 아, 안돼 안돼. 아, 로밍 한번 봄. 로밍각 한번 본다. 이 다음 가본다. 개깝치죠? 됐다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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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호응해 이거야. 그렇지 그렇지. 혐오카이 시그니처 플레이 미드 로밍 플래시 뒤틀린 전진. 라인 한 라인 녹았지만 상관없음. 그런 자질구레한 거 신경 안 쓴다. 대인배는. 이렐리아 이제 나도 너한테 잘 안 달걸? 미안한데. 여진 개단단하죠?
와, 이 사람 근데 진짜 딜교 터프하게 하네. 아, 나 이거 배운 거 있는데. 어? 나이스! 데리고 갔다! 어? 미니언, 미니언, 리신. 나이스! 한라인 드세요. 한라인 드세요. 아니다, 드시지 마세요. 프리징 좀요. 지금 탱커 성장도 상당히 중요한 시대거든요. 메타 맞춰서 프리징 좀 부탁드립니다, 리신님. 와, 얘 핏빛 칸날 가네. 똘마니 쪽으로 밀치기. 이 새끼. 개처 맞았죠? 이 새끼가! 와, 근데 이거 유지력 너무 좋다. 흠락 가니까. 이렐리아 해야겠는데? 까갑 가야겠음. 까갑으로 카운터 친다. 덤불 주머크와 덤불 조키 시너지 효과. 좆됐음 이렐리아 이제. 새끼가, 아! 전령 드시죠? top 주도권 on입니다. 리신님, come on, follow me. Follow my order. 됐다. 이 정도 쳐졌으면 됐고, 여기 와드. 이렐리아 피피칼나 떴지만 덤불 조키와 덤불 주머크로 카운터 침. 시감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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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죠? 그렇지. 쿨하게 써버리는 판단. 포탑골드 빨아야지. 포탑골드 10초. 9. 아, 정신 존나 사납네. 무룡이다. 나이스! 무룡! 무룡맵. 이제 부시의 지배자는 나다. 아니야, 님들. 지금 이것만 보고 내 마오카이 판단하지 말아요. 20분부터 시작이에요. 제 마오카이는. 이제 안 뒤져요. 슬슬. 이제 이 부시부시마다 내 똘마니들 소환해서 시야 장악과 상대 조여오기 탈수기 운영 들어감. 시야 장악 들어갔다. 쪼이기 들어갔다. 여기 이제 내 존이야. 여기 오면 다 이제 내 똘마니들이 다 검사함. 압박 들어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템 사야겠다. 근데 이거 이른 체력에 비례하면, 아, 최대는 정해져 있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맞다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저 날뛰고 있습니다.
궁만 씹으면, 궁 씹을게요. 궁 씹었죠? 아!
차! 어! 그래 데리고 갔다. 지네?
그대를 기억할 것이오.
아니 님들 마오카이 떡상이라며요. 어우. 아, 좆됐다. 나이스 텔! 나이스 텔! 가자 이거 쭉 가자. 뒤틀린 마수!
전장의 지배자.
일로 갔네. 용 합류함. 이게 세 번째 용인가? 오케이. 나 근데 아까 미드 로밍으로 르블랑 잡아준 거 존나 컸어. 그냥 한번 시비 걸고 여진 발동시키고. 어? 어! 맞아줌, 맞아줌, 맞아줌. 르블랑 컷? 나이스 애쉬궁. 와! 아니, 애쉬궁 본 사람. 애쉬 레골라스 지렸다. 묶어, 묶어, 묶어. 옴짝달싹 못하죠. 봐봐, 20분 후에 나의 마오카이의 영향력.
포탑을 파괴.
이렐리아랑 차원이 다르잖아요. 다시 쪼이기 들어간다. 묘목 쪼이기. 서서히 조용. 서서히 서서히 옥죄어요. 다 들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님들 여기! 집 간다 이 새끼. 포기했다? 아니, 야, 집 가는 게 진짜잖아. 파이크야. 이걸 낚이네. 탈수기 온. 충실히 딱 탱커 역할 듬직하게 이행하는 거 봐. 못 나와요? 이렇게 묘목 쿨마다 깔면 못 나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가 8초야 쿨이. 맞으면 또 설치. 개 아프지? 은근히 아프지? 소소하게 아파. 우리 바론 압박고. 바론 가자, 바론. 바론 가요 님들. 오순도순 묘목 가족.
거대한 마수 묶였고! 선물 세례? 선물 세례? <laughs> 못 나와? 여기는 못 나와 너네. 무룡 이거 4개째 아니야? 먹었는데 왜 안 돼요? 네 번째, 한 팀에서 네 번째 무룡, 네 번째 용을 먹어야 되구나. 그지? 아, 근데 님들 용 4개 먹으면 장로 뜬다며. 안 뜨는데? 아, 한쪽이 네 스택 돼야 돼요? 패치 노트 읽었어. 오늘 랭겜 하기 전에 읽었어. 아니 근데 내가 진짜 100% 장담하는데 프로들도 확실히 이해하고 안 해. 아, 확실히 이해 못해. 해봐야 알아. 이 새끼들은 프리시즌에도 싸우네. 아니 나는 싸우는 거는 그럴 수 있다 보는데 왜 전체 채팅으로 싸우는지 모르겠어. 막 자기 하수는 전체 채팅으로 존나 하는 애들 있잖아. 대답 아무도 안 하는데. 프리시즌 탑탱커 어떻다고 생각하냐고요? 이 판을 보시면 아시겠죠? 아주 좋아요. 나 근데 마오 승률 진짜 좋아 이번 시즌. 솔직히 마오 승률 한 80% 될걸? 구라 1도 없이. 마오 1승 1승 1패 1승 2패 2승 2패 2승 3패 4승 3패 4승 4패 4승 5패. 그만 알아보자.